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파우치를 소개해 볼 거예요. 좀 소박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일단 베이스 제품을 먼저 소개해 볼게요. 네, 저는 크리스찬 디올을 써요. 저희 사촌 오빠의 엄마가 이 크리스찬 디올 만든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모한테, 이모, 이거는 제가 조금 소박하게 쓰려고 리필 사기가 부담스러워서요. 제가 사실 졸부된 지 60초 됐거든요. 그래서 60초 때 딱 산 파운데이션이에요. 이거 있으면 쿠션 리필 사는 돈 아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졸부된 기념 산 립스틱이에요. 저희 이모가 선물 주신다고 했는데 이거는 코랄 립스틱이에요. <laughs> 안녕. 사실 이 전부가 명품이 아닌 거는 제가 60초밖에 안 돼서 졸부된 지가, 그래서 샤넬도 아까 60초 때 산 거고 이 머리띠도 크리스찬 디올에서 산 거고, 그래서 이거는 제가 사실 졸부되기 전에 저희 크리스찬 디올 이모께서 사주신 건데 이거는 하이라이터 할 때 써요. 사실 슈에무라는 제가 겸손해서 조금 좀 저렴이로 산 거거든요. 저희 엄마가 사지 마라 사지 마라 그렇게 말리셨는데, 너네 이모가 크리스찬 디올 만든 사람인데 너는 디올 말고 슈에무라를 사고 싶냐? 라고 하셔서요. 여러분 눈썹 없잖아요. 제가 좀 거침없는 편이라서 <laughs> 그럴 때 이 슈에무라를 사세요. 저 이모 거 사지 말고. 뭐 또 사실 브랜드가 에뛰드. <laughs> 이거는 제가 완전 갓난애기 때 우리 엄마가 선물해 주신 건데 제가 입술이 워낙 앵두 같아서 엄마가 앵두 입술 더 만들어주려고 사신 거래요. 이거는 로션 레드라던가 뭐라나. 부잣집 딸내미 파우치 소개 끝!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. 여러분 똥마려워서 끌게요.